진정성으로 소개해 주시네요. 예쁘다고 소개 안 해주시고. 네. 아니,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네 자매가 있는데 어릴 때부터 네 자매 중에 세 명은 정말 황신혜처럼 생겼고요. 저는 다리 밑에 주워왔다는 얘기를 하도 들어가지고 언니랑 나가면 언니 예쁘네. 동생이랑 나가면 동생 예쁘네. 그래서 저한테는 할 말이 없어서 인상 좋네요. 뭐 이렇게. <laughs> 네. 워낙 듣던 얘기라 괜찮은데 좀 듣고 싶네요. <laughs> 자, 오늘 제가 드릴 얘기는 아까 김청희 사장님 멋진 열정적인 강의 뒤에 정말 너무 짤막하게 여행 얘기가 나왔지만 저는 사실은 여행 때문에 사업을 시작했고 여행이 저의 정말 삶의 목표, 목적, 그리고 여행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그리고 어릴 때부터 떴다 떴다 비행기 뭐 이런 노래 좋아했고 또 학교 다니면 다른 교과서보다 사회과 부도 이런 책 좋아했고 <laughs> 네, 항상 내 나중에 집을 지으면 세계 지도를 크게 벽에 붙이리라 그냥 막연한 항상 이런 생각을 했고 비행기 소리 들리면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냥 공항 가는 자체가 좋아서 제가 만약에 지방에 살지 않고 서울에 살았다면 자주 인천공항을 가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저는 여행이 너무 좋고 저희 첫 화면도 여기서 행복하기 이 시간만은 여러분 가고 싶은 곳 그리고 여러분의 뭔가 영혼이 치유되는 곳 그런 것들을 좀 상상하면서 그냥 제 삶을 한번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교사를 하면서 이 암웨이를 휴직 중에 스폰서로부터 만났는데요. 육아휴직을 하면서 처음엔 너무 좋았죠. 직장 다니다가 쉬니까. 근데 시간이 갈수록 너무 깝깝해지고 또 돈이 없어지고 맞벌이를 하다가 혼자 보니까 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은 자꾸 멀어져만 가고 처음에 저 혼자 있을 때는 여행 경비가 괜찮겠다 싶었지만 어때요? 곱하기 3을 하고 곱하기 4를 하는 순간 다 포기하잖아요. 그래서 여행은 내 인생에 앞으로 못 가는 건가? 이런 생각한 즈음에 이 암웨이가 여행이 와닿고 제가 스폰서한테 이렇게 묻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여행 가요? 이렇게 물었죠. 예, 하와이도 간다 그러고 뭐 발리도 간다 그러고 호주도 간다 그러고 정말 제가 한번 꼭 가고 싶은 많은 세계 여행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됐어요. 근데 스폰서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제가 말하는 5가지를 2년에서 3년 하면 여행 갈 수 있다고. 궁금하세요? 네. 그런데요, 다른 사람은 안 궁금하대요. 그래서 제가 왜 안 좀 물어봐봐. 왜 안 궁금해? 이렇게 물어보니까 물어보면 뭐하노? 갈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아니, 가든 안 가든 물어보면 어때서?
뭐 물어보는데 돈 드나? 근데 저는 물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때 성공의 원리 하나를 알았습니다. 일단 물어보자. 일단 궁금해하자. 그래서 제가 5가지 굉장히 어려운 것일 거야. 어떻게 저렇게 평생 여행을 갈 수 있는데, 평생 그것도 공짜로, 그것도 혼자가 아닌, 그것도 가족을 평생 보내준다는데 엄청 어려운 일일걸? 그러면서 제가 물었잖아요. 그 5가지가 뭐죠? 오디오 듣고, 제품 애용하고, 주 1, 2회 미팅 참석해서 공부하고 배우고, 좋으면 알리고 추천하라. 제가 이 5가지를 듣는 순간 만화책에 보면은 전구가 반짝하는 느낌 있죠? 진짜? 정말 저렇게 하면 돼? 생각보다 쉬운데? 이런 생각했어요. 하지만 저는 표정을 변하지 않았습니다. 왠지 표정을 변하게 하면 사업을 하라 할까 봐. 근데 제 마음에는 생각보다 쉽네? 책? 진짜 어렵죠. 저는 책 읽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워낙 주의가 산만해가지고 책을 못 읽어요. 제가 통지표에도 선생님이 어지간하면 좋은 말씀 해주실 건데 주의가 산만하다 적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책만 들면 갑자기 해야 할 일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책 안 들면 안 하는 일을 책만 들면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책을 못 읽어요. 그런데 저렇게 여행 보내주면 읽지 뭐? 이런 생각 들었어요. 어디요? 오디오는 그냥 들으면 될 것 같았고, 저는 여기서 제일 저거는 그냥 한번 해볼 수 있겠다. 그게 3번, 4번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몇 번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3번은 그냥 쓰면 되지 뭐. 생필품이니까. 그리고 주부니까. 그리고 저는 어떤 강의, 좋은 강의 듣는 걸 좋아하니까 가서 배우면 되지. 그냥 앉아있으면 되지. 저건 어려울 게 없었어요. 근데 다른 것들은 5번은 뭐 시꼬리꼴 떠나서 좋으면 알리겠지 뭐. 안 좋으면 안 알리고. 저는 본능대로 살거든요. 예, 본능에 아주 충실하고 제 직감에 아주 충실한 사람이라서 안 좋으면 안 올리고 좋으면 너무 많이 알리고 좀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스폰서의 그 강의 초대에 드디어 1년 만에, 처음부터 간 게 아니에요. 1년 만에, 그전에는 사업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귀를 딱 닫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행이라는 단어가 어느 날 제 귀에 들어왔고 제가 1년 만에 강의를 가게 되고 그때부터 정말 1번부터 5번까지를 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쉬운 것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행을 가죠. 네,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이제 암웨이 여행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왜 이 장면을 보여드리냐면 그냥 표정을 보시라고요.
여행 가면 이런 표정일 수밖에 없지 않아요? 네, 우리 아이들이 저렇게 조카도 있어요. 여기 조카, 큰언니, 저희 딸 4명, 4자매가 다 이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암웨이 사업을 코타키나발루를 이제 또 여행 때 다 같이 가게 됐고, 저희의 브루클린 다리 뉴욕을 저희가 이제 연말 보너스 같은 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연말 보너스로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뉴욕을 가게 되고 나야가라. 정말 여러분 살아생전에 나야가라를 꼭 한번 가보십시오. 진짜 아이들에게 그 나야가라를 보여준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너무 지금도 너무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저렇게 뉴욕을 저희들이 자유여행을 갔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저게 드림빌딩이 된 것 같아요. 저기에 있었던 두 아이는 한 명은 뉴욕 대학을 가고요. 한 명은 미국 유학을 거쳐서 홍콩대를 가게 돼요. 그래서 아, 정말 드림빌딩 무섭다. 아이들을 일찍 뭔가를 보여주는 건 굉장히 무섭다. 진짜 될 가능성이 너무 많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잠깐 여행 얘기 좀 들어볼게요.
단일 행동으로는 여행이 압도적으로 사람들에게 행복감을 많이 주는 것으로 밝혀집니다. 여러 가지 활동들을 지금 화면에 보실 겁니다. 역시 일사분면에 보시면 재미와 의미를 동시에 많이 주는 활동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꼭대기에 빛나고 있는, 별처럼 빛나고 있는 하나의 활동이 있는데 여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복해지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여행을 조금 더 자주 가십시오. 여행을 가는 것은 도대체 우리에게 왜 이런 행복감을 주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벗어나는 경험이에요. 뭔가로부터 좀 떨어져 보는 거는 상당한 행복감을 줍니다. 우리 배우자가 친정에 가거나 출장 갈 때 상당한 즐거움을 줘요.
너무 좋죠.
아이들이 수학여행을 갈 때 상당한 즐거움을 줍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가족이지만, 왜냐하면 약간 벗어나 보는 그 즐거움이 있어요. 그런데 여행이 이렇게 벗어나는 즐거움을 주기 때문에 행복에도 유리하지만, 사실 다시 그래프로 돌아가서 행복감을 강하게 주는 활동들 중에 저 일사분면에 보시면 걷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거기 보면 놀기가 나옵니다. 뭘 게임을 하든지 아무튼 장난을 치든지 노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나오냐면 말하기가 나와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먹기가 나옵니다. 우리 먹을 때 가장 행복하죠. 먹고 말할 때는 더 행복합니다. 그런데 여행은 뭐냐? 걷고 먹고 말하고 노는 거가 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행복의 종합 선물 세트이거나 일종의 행복의 뷔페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행복의 뷔페. 자, 그래서 단일 최고의 행복감을 주는 이 행동이 여행이다. 여행은 가끔 벗어나는 것 자체가 즐거움이다. 그래서 삶의 우선순위를 여행에 두고 시간과 돈을 마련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있어야 가지, 누구는 가고 싶어서 뭐 가기 싫어서 안 가나? 이런 얘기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정말 여행을 다니시는 분 대부분은 저는 보니까 시간과 돈을 굳이 냅니다. 굳이 내야 갈 수 있는 게 여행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암웨이 여행 중에 하나가 코타키나발루인데요. 제가 제일 처음 암웨이 사업을 시작하고 처음 간 여행지도 코타키나발루. 저는 이 코타키나발루를 사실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4번을 가게 됐어요. 예, 그리고 단연코 가족끼리 간 여행 중에 최고의 여행으로 손꼽혔어요. 삿포로를 가기 전까지는. 예, 그래서 여기에 저희 11명의 가족이 가게 되는 거죠. 11명의 가족. 여러분, 11명의 가족을 데리고 지금 휴가 간다 생각해보면 머리 아프지 않습니까? 일단 숙소, 뭐 먹는 거 생각하면 지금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엄두를 못 내요. 자, 이곳은요, 저 코타키나의 노을이 지는 바닷가에 쉐라톤 워크힐 그 주방장 20명이 저희를 위해서 바닷가에서 숯불 LA 갈비를 굽고 있습니다. 지금 향이 안 나죠? 지금 향을 맡게 못해드리는 게 참 안타깝지만요. 그곳에서 저희 조카, 형부, 저희 아들, 저희 언니, 다 있습니다. 동생. 자, 어때요? 여기서 완전한 행복이 따로 없습니다. 가족 다 있죠? 주부들 집에 가서 밥할 일 없죠? 네. 아이들은요, 자기네들끼리 물놀이 하죠. 그리고 여기에 끊임없는 LA 갈비 속에서 행복해하죠. 그리고 여행 가시면 맥주 한 잔 마시다 하면 그 사람 다 사야 되죠. 근데 여기는 맥주를 잔이 비어도 비어도 비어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완벽한 100% 행복이 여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제가 마지막에 코타키나발루 갈 때는 할 거를 하도 다 해가지고 그냥 요가 했습니다. 요가. 그냥 푹 쉬었습니다. 처음에 여행 갈 때는 그 액티비티를 포기할 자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크서클이 이만큼 내려오도록 다 타면서 여행을 했는데 네 번째 갈 때는 다 타봤으니까 네, 그냥 쉬었습니다. 이런 멋진 여행이 암웨이 여행이고요. 그러면 암웨이 여행은 무엇이 다를까? 너무 다르죠.
부모의 성취로 가는 여행이니까 자녀가 부모를 볼 때 그 여행지에서 부모를 존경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말을 앞으로 잘 듣게 되는 자녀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모든 연령을 친절히 케어합니다. 어린아이부터 7, 80세 노인분들도 다 휠체어로 본사 직원들이 다 케어해 주시고 전세기를 타고 가기 때문에 모든 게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도 한국 음식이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에 전혀 손상됨이 없습니다. 한국 김치를 13톤을 싣고 갑니다. 비행기에. 그래서 음식이 그럴 리가 없고요. 김치뿐만이 아니라 뭐 고추김치, 깻잎김치, 장아찌 다 했습니다. 어른들이 입맛에 안 맞을 리가 전혀 없어요. 보통 어르신들은 70대, 80대 돼서 어르신들이 동남아 여행 가면 음식 때문에 힘드시거든요. 이게 그런 일이 전혀 없고 비전이 되는 서비스가 <laughs> 뭐냐면 정말 차별화된 서비스. 파운더스 PT와 부터 에메랄드까지는 그냥 공항에 내려서 호텔에 오면 짐이 다 내려져 있는데요. 다이아몬드는요, 공항에서부터 짐을 다 실어주고 방까지 트렁크를 넣어주는 이런 차별화된. <laughs> 자, 그 여행지 가는 순간부터 차별화됩니다, 이제. 그런데 기분이 하나도 안 나쁩니다. 왜? 아, 내가 다음 핀이 되면 저렇게 되는구나. 하나도 안 나쁩니다. 하나도. 예, 비전이 됩니다. 그리고 가족이 함께 보상을 받고요. 기본 5성급 호텔에서 먹고 자고 놀고 걷고 다 합니다. 코타키나발루는 특별한 곳이었는데요. 모든 리조트를 전부 다 암웨이에서 렌트했습니다. 한 달간. 그래서 암웨이 랜드라고 만들었습니다. 다른 일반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밤중 새벽까지도 아이들이 수영장에서 놀더라고요. 근데 그 수영장이 물이 어떠냐고요? 따뜻합니다. 우리 어디 놀러 가면 어때요? 이제 춥다, 춥다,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막 이러잖아요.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 클럽메드형 all inclusive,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클럽메드형, 보통 그냥 패키지 가시더라도요, 클럽메드는 한 2배 정도 더 비쌉니다. 예. 그래서 한국 음식도 준비되었고 준비할 게 없다. 여러분 일반 여행 가시게 되면요, 어떻게 하냐? 제가 이러니까 꼭 관광 가이드 같네. <laughs> 여러분 일반 여행 가시게 되면요, 대일밴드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설사약, 고추장 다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상비약, 수건, 물, 버스 탈 때마다 물이 넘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할 게 없습니다. 전세 비행기 타고 가십니다. 그 비행기 안에 우리밖에 없습니다. 코로나가 거쳐서 지금 전세 비행기는 앞으로의 암웨이 여행은 지금까지와는 좀 다른 양상일 수도 있지만 제가 지금까지 간 여행은 다 전세 비행기였습니다. 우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떠들어도 됩니다. 일반 여행은 떠들면 큰일 납니다.
효도의 끝판왕입니다. 여러분 효도하고 싶으시죠? 부모님 모시고 꼭 암웨이 여행 한번 가보세요. 거기서 돌아올 때 부모님이 여러분한테 말씀하실 겁니다. 나 이제 너 잊었다. 네 걱정 이제 안 든다. 너 수고 많이 했다. 이런 소리 듣습니다. 효도의 끝판왕입니다. 화려한 복수입니다. 이게 뭐냐면 <laughs> 저는 남편과 같이 사업을 하지 않고 제 혼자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남편의 억압과 핍박 속에서 나오신 분 <laughs> 네, 조금만 더 버티시고 여행까지 정말 좀 버티십시오. 그러면 여행지 가서 다 보여줍니다. 예. 가서 이제 다른 팀들이 어서 오세요. 누구 사장님과 같이 오셨네요. 그러면 어떤 분은요, 아, 네, 제가 와이프를 좀 강하게 키웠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행 갔다 오면 그냥 끝입니다. 저희 언니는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암웨이 여행한다고, 암웨이 사업한다고 일주일간 집을 나가신 분이 계십니다. 저희 언니의 시어머니 일주일간 집 나갔습니다. 창피하다고. 네. 그런데 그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찾아가지 않습니다. 안 계시면 네. <laughs> 그런데 복수를 해야 됐다. 그래서 열심히 암웨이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암웨이 여행 코타키나발루를 같이 가셨습니다. 가기 전에 저보고 그랬어요. 제가 사돈이잖아요. 그거 가면 재밌어요. 이렇게 저한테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녀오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말했죠. 자, 끝나 그 다음날 아침에 코타키나발루 딱 가시면 그 새소리와 함께 막 코에 그 풀향기가 팍 퍼지는데 문을 여는 어머니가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언니가 엄마야 그냥 집에 돌아가 붙는갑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곱게 화장을 하고 환한 미소로 들어오시더니 야야 여기가 천국이네 이렇게 하고 들어오셨어요. 그 여행을 한번 갔다 오시고는 그 다음부터는 세미나 가는 날도 한 번도 잔소리 한 적 없고 네 언제 세미나 언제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른 친구분들 만나시면 너가 아들 암웨이 시켜라 이렇게 말씀하시습니다. 이게 화려한 복수 아니에요? 네, 버텨야 됩니다. 자유일정 모든 액티비티가 있지만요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먹고 자고 놀고 호텔 안에 쉬어도 됩니다. 6, 7, 8은 뭐냐면 6시에 일어나고 7시에 밥 먹고 8시에 출발하는 거. <laughs> 그거 없습니다. 네.
No! 네. 특별한 이벤트, 특별합니다. 너무 특별합니다. 사실 제가 이 암웨이 여행을 10년을 넘게 다녔기 때문에 어떻게 이 15분 만에 이걸 다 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 할 게 너무 많지만 몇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이벤트. 괌 여행에서는요, 비행기에서 꽃비를 내려줬습니다. 파이널 이벤트가 끝내줍니다. 마지막 날. 불꽃놀이를 몇 억을 투자해서 제가 저게 다 돈인데 너무 그만 투자도 되는데 이러면서 제가 <laughs> 봤던 기억도 납니다. 그리고 호주에 갔을 때 래프팅을 하는데 마침 그때 호주가 건기, 가뭄이었어요. 그래서 본사 직원이 거기 댐을 찾아갑니다. 물을 열어주시오. 우리가 래프팅하는 그 시간에 방류를 시켜주십시오. 즉 물을 사서 저희들이 래프팅을 한 기억도 있습니다. 대박 아닙니까? 네. 그래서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돈도 남아옵니다. 돈이 들 게 없습니다. 여기서 공항 가는 택시비, 버스비 다 나옵니다. 거기 가면요, 사 먹을 거, 선물할 거 돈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 파트너 이번에 지난번에 두바이 같이 갔는데 5만 원 남겨왔습니다. <laughs> 혹시 싶어서 10만 원 가져갔는데 5만 원 남겼습니다. 네. 그리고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습니다. 네. 자, 이 모든 게 제 삶에 가능했던 이유는 매년 12월에 받게 되는 연말 보너스. 이걸로 저희들은 자매여행, 가족여행 다 다니게 됐습니다. 여행이 시작되는 핀, 파운더스 플래티넘, 연말 보너스, 이렇게 받는 세 분의 파트너가 생기면 우리가 어떤 핀이 되냐? 파운더스 에메랄드가 되면서 25년 지중해 크루즈뿐만이 아니라 평생 여행권을 따는 겁니다. 괜찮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코로나 때 여행을 못 가는 대신에 현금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 현금이 나오면 뭐 하시겠습니까? 1번 빚 갚기, 2번 가족여행 가기. 2번입니까? 진짜요? 예. 제가 이 여행의 가치를 아마 몰랐으면 저는 빚을 갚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암웨이 여행 코로나 때문에 못 간 그 돈으로 제가 이제 가족들과 터키 여행을 갔습니다. 그 12월에, 지난 12월에 그 코로나 시국에 갔다 와서 열흘 격리를 했지만 어쨌든 타이밍이 있습니다. 인생에는. 20대 자녀 아들, 딸을 둔 부모가 4명이서 유럽을, 터키를 열흘간 있을 수 있는 자유 잘 없습니다. 이건 돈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때 안 가면 절대 우리 아이들, 20대의 아이들을 데리고 여행 못 갈 것 같아서 저는 암웨이에서 주는 그 여행 경비로 터키를 다녀오게 됩니다. 그리고 저에게 암웨이 여행은 자존감을 회복하는 여행이었습니다. 저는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결혼을 할 때 남들이 그렇게 다 가는 제 때는요, 제주 신라를 다 갔어요. 신혼여행지를. 저는 돈이 없어가지고 그 포니 엑셀을 가지고 포니 엑셀을 끌고 경주를 거쳐서 동해 울진을 거쳐서 동해안을 갔다 오는 신혼여행을 했어요. 그때 제 마음에는 내 인생에 제주 신라는 못 가보는 건가? 나도 제주 신라 한번 가보고 싶어. 제 마음에 계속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에 제주 신라를 가게 됩니다. 아이들과 데리고 4명이서 오션뷰를 2박을 잡았는데요. 나올 때 호텔비를 딱 결제하는데 200만 원 들디다. 이거 제가 암웨이 안 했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저는 드디어 저도 제주 신라를 다녀온 인생, 제 자존감을 회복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도 제주 신라뿐만 아니라 바나나 우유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존감 코칭 수업을 듣는데 하고 싶은 걸 적었는데 바나나 우유 먹기더라고요. 왜 그러냐 봤더니 어릴 때 너무 집이 가난했는데 목욕탕 가면 부잣집에는 바나나 우유를 먹고 자기는 엄마가 안 사주더래요. 그래서 어른이 됐는데 바나나 우유를 100개도 먹을 수 있는 돈을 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바나나 우유가 한으로 맺혀 있었나 봐요. 자, 암웨이 Founders Platinum, Founders Emerald, 다이아몬드는요, 한풀기예요, 진짜. 여러분의 바나나 우유는 또 있을 수 있잖아요. 한번 그 자존감을 빠른 시일 내에 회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주신라 가서 이런 곳에 아이들과 카바나를 빌려서 탁 누웠는데 발가락 보이죠? 발가락? 제 발입니다. 아들 발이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다녀온 터키의 여행을 잠깐 동영상으로 잡아봤습니다. 듣고 마무리할게요.
함께 춤추는 파란 모래 위에 너와 나의 손엔 이름 모를 칵테일 몇 잔에 자꾸만 내 눈은 흔들리는데.
아무도 없는 텅 빈 여름의 밤 어쩐지 오늘은 난 잠이 오질 않는 걸. 달콤한 공기는 라디오처럼 퍼지고 눈 감으면 너의 머리를 흐트리는 무역풍의 밤 여기 아닌 어딘가 우릴 위한 자리 위로 쏟아지는 별빛 아래 나는 너의 손을 잡고 나지막히 놀아볼 거야.
고기 좋아합니다. 여기도 서복이 있었습니다.
우리 함께하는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 오면 점심이나 먹을래.
떴어요, 떴어.
밤새워 춤추는 고요의 별들이 너의 두 눈 속에 가득히 차오르며 황금빛 폭죽은 샴페인처럼 터지고 아무도 없는 텅 빈 해변에 너와 난 꼭 너에게 해야 할 말이 있어.
비 오면 빨간색으로 변한대. 그래서 레드벨리라고.
널 처음 본 순간 오늘을 기다렸다고. 눈 감으면 너의 머리를.
네. 최인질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돈으로 소유하는 것보다 경험을 사라고. 저는 저 아들이요, 정말 안 웃었어요. 근데 여행지 가서 저렇게 웃었어요. 정말 너무 좋고요. 여행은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는 최소한의 사실을 기억하는 것. 행복한 삶은 행복한 추억이 많을 때. 정말 직장 다니는 가장분들 이러고 싶지 않습니까? 다 벗어나서? 네, 암웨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있을 암웨이 여행지 삿포로 지중해 크루즈, 네, 도전하시고 아름다운 삶을 꾸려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